안녕하세요, 레이볼트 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그마텍의 Air-Killer PRO Arctic ARGB 쿨러를 여러분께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이쁜 공랭 쿨러가 하나 출시된 건데요. 오늘 리뷰에서는 화려한 ARGB 싱글 타워 쿨러에 대해서 그 설치 방법과 호환성, 마지막으로 ARGB 튜닝은 어떤 모습이 되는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 디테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드리는 시그마텍의 이 공랭 쿨러는 총 네 가지 유사 모델이 동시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름에 프로가 들어간 모델들은 ARGB 엘이디가, 에스알지비는 자동 엘이디인 것이 차이점입니다. 패키지는 컴팩트한 사이즈에 쿨러의 화려한 이미지가 프린팅되어 있는데요. 봉인 테이프를 제거하고 나면 이렇게 가장 먼저 설명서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영문뿐이지만 이미지와 설명, 순서가 체계적으로 적혀있는 것은 참 좋았는데요. 이어서 바로 순백의 프로 아틱 쿨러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팬이 아틱 제품인 건 아니에요. 이번 Air-Killer PRO 제품 모델들은 상부에 X 로고가 새겨진 커버 덕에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이며 균형 잡힌 대칭형 구조에 방열핀 등의 조립 상태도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클립을 사용해서 팬을 장착하는 타입이고 앞뒤 모두에 홀이 가공되어 있습니다. 상부 커버는 화이트 색상의 플라스틱 소재로 꽤 견고한 구조로 장착이 되어 있으며 클립을 열어 팬을 히트 싱크와 분리하면 이렇게 케이블이 한 개 연결된 게 보이는데요. 이건 상부 커버의 ARGB 엘이디 제어를 위한 케이블과 커넥터로 쿨링 팬의 ARGB 커넥터로부터 동일한 신호와 전원을 받아가는 삼 핀 구조입니다. 점등되지 않았을 땐 깔끔한 모습인데요. 엘이디 또한 점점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방열핀의 결합은 저렴한 방식인 압입 방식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히트 베이스는 육 밀리미터 직경의 히트 파이프가 네 개 직접 노출된 구조이네요. 방열핀이나 베이스의 구조를 보면 어느 정도 성능을 가늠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쿨링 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이 공식적인 스펙만 보면 정말 놀라운데요. 백이십 밀리미터라고는 믿기지 않을 유량과 풍압, 소음 수치를 자랑하며 에이알지비까지 갖추고 있는 팬으로 커넥터는 총 세 개를 연결해 주어야 합니다. 프레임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에 진동 방지 패드가 모든 면에 잘 적용되어 있는 게 눈에 띕니다. 화이트 색상의 깔끔한 팬이었습니다. 장착 소켓별 부품들은 개별 패키지에 tagging이 잘 되어 있어서 비슷한 형태임에도 불구하고 혼선 없이 조립을 잘 할 수 있으며 추가로 동봉되어 있는 두 개의 여분 팬 클립을 사용하면 듀얼 팬 구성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이건 인텔용 backplate인데요. 이건 메인보드에 고정되지 않아서 메인보드를 분리하지 않고 조립 시 어려움이 있는 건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기본 번들로 작은 ARGB 컨트롤러가 이렇게 한 개 제공되는데요. 여기 버튼을 통해서 색상, 모드, 밝기나 속도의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쿨러에서 가장 디자인 면에서 돋보이는 부분은 바로 여기죠. 상부 커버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니켈 도금 덕분에 디자인에서는 나무랄 게 없습니다. 앞, 뒤, 좌우 모두 대칭이라서 잘 균형 잡힌 그런 heat sink이네요. Heat pipe가 직접 씨피유와 닿는 방식이라 표면은 살짝 거친 편입니다. Cooling fan의 blade는 총 아홉 개이며 반투명 소재로 엘이디를 반사하는 구조이고요. Cooling fan 자체에 대해선 눈길이 가는 부분은 딱히 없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스펙만 빼고요. 자, 번들 컨트롤러는 양면 테이프로 케이스에 부착해서 사용하는 것까지도 가능하니까 유용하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바로 조립과 호환성 테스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쿨러는 에이엠디, 인텔 동일하게 스프링 나사를 사용해서 장착을 하는데요. 에이엠포 소켓에서는 에이엠포의 기본 backplate를 그대로 사용하는 방식이라서 단순히 네 개의 나사만 잘 위치를 맞춰 얹은 후 돌려주면 결합이 완료되고요. 이런 구조는 무뽑기에 대해 상대적으로 강한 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슬림하고 가벼운 쿨러라 메모리 호환성은 일 번 슬롯에도 전혀 문제가 없는 게 확인이 되고요. 높이를 살펴봐도 생각보단 팬이 높이 장착되지 않기 때문에 공기의 유입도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이번엔 인텔 장착용 bracket인데 나사 위치의 유격으로 소켓별 조절을 하게 되고요. 번들 thermal compound를 잘 발라준 다음에 CPU 위에 쿨러를 얹어주면 되겠습니다. 다만 backplate가 고정되지 않기 때문에 나사 체결 시 조금은 신경을 써줘야 되는 부분 잊지 마시고요. 장착이 완료되면 에이알지비와 피더블유엠 커넥터를 이렇게 연결해주면 바로 사용이 준비가 됩니다. 이제 cooling 성능과 소음 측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스트에 사용한 시스템은 인텔의 십이 세대 만 이천육백 non-K 씨피유와 시그마텍의 Air-Killer Pro Arctic 쿨러, 번들 thermal compound를 사용해서 십 분간 부하 테스트를 했는데요. 강력한 부하 조건에서도 최대 팔십오 도 수준으로 씨피유를 유지하며 throttling 없이 전력 제한이 해제된 십이 세대 육 코어 씨피유를 잘 버텨내 주었습니다. 이때 소음은 사십 데시벨 정도 됐던 것 같네요. 자, ARGB, 엘이디 튜닝에 대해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쿨러는 상부 커버와 cooling fan 모두에 에이알지비가 적용된 것이 특징으로 에이알지비를 연동해보면 그 진가가 정말 제대로 발휘가 되는데요.
메인보드에 ARGB 커넥터가 없더라도 걱정할 게 없는 게 바로 이 번들 컨트롤러 덕분입니다. 기본 제공되는 컨트롤러로 다양한 모드와 색상, 밝기, 속도 조절을 통해서 괜찮은 효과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큰 장점이 되겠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요약을 통해서 오늘 리뷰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오늘 만나본 시그마텍 Air-Killer Pro 쿨러의 장점은 화려한 에이알지비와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조용했던 cooling fan, 마지막으로 번들로 제공되는 ARGB 컨트롤러를 그 장점으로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커버가 이쁜 것 같아요. 자, 이 제품 추천할 만한 대상으로는 화려한 ARGB CPU 쿨러를 찾는 분들과 깔끔한 디자인의 쿨러를 찾는 분, 마지막으로 디앤디컴의 다이나믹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께 이 제품 추천할 만하겠습니다. 요약입니다. 엘이디가 없을 땐 그 깔끔한 디자인에 반하고 ARGB 엘이디를 켜면 그 화려함에 또 한 번 놀라게 되는 CPU 쿨러였습니다. 적당한 성능과 디자인을 중시한다면 이 쿨러 한번 눈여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이상으로 오늘 리뷰 마칩니다. 더 좋은 제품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